밤하늘 수놓은 별, 떡 빠지는 달토끼, 고요한 밤 거룩한 밤, 빨강 노란 초록 신호등, 와 깜빡깜빡 어딜 비출까? 앞으로 나란히 횡단보도, 차례차례 누굴 비출까?
와, 별똥별이다!
힘내고 손 들고 신호 지켜 요달과 별 신호 등 우릴 비추잔 밤하늘에.
이렇게 보니 밤하늘만큼 밤거리도 너무너무 예쁜데?
개자리 첫칭자리 별 보러 왔지 신호등 보러 왔니?
매일 바라봐 주잖냐, 신호등.
엄마가 아침마다 기따롭게 얘기하지 않아?
차 조심, 개 조심, 사람 조심!
가로등, 횡단보도, 안전선들이 쭉.
몬드리안의 그림처럼 살아 움직이는 것 같다고. 이건 예술이야. 뭐, 뭐, 몬드리안? 아라비안 나이트도 아니고 몬드리안?
저 밤하늘이 그러고 보니 저 횡단보도 알라딘에 나오는 마법연탄처럼 꼭 닮았네.
어?
어쭈, 요술램프도 찾지 그러냐?
지니는 또 어디고?
뒤로 물러서 안전선 건널 것 깜빡깜빡
초록 노란불 빨간불 불빛 마술 닭이 먼저냐 알이냐 안전이 먼저
얄라 얄라 바로 나 도를 지니 바로 나 도를 스타 바로 나 번쩍번쩍 flashlight 안전이 제일 보디가드 혹시 몰라 차례차례 기다렸다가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자 출발. 뛰내고 손 들고 신호 지켜 요달과 별 신호 등 우릴 비추잔 아요. 노란 리본 하얀색 리본 가로수와 가로등 불빛 도로 위에 흑백융단은 저 하늘의 달님처럼 우리의 꿈 지켜줄 거야. 예!
차렷 인사.